네, 오늘 뭐 빨리 끝낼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 뭐 음식 싸온 거 다 드시라고 네, 일부러 조금 네, 천천히 끝냈습니다. 자, 오늘 더운 날씨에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응원의 힘이 어제 그리고 오늘까지 연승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자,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잠실에서 경기가 있습니다. 네, 내일도 경기장 혹시 오시는 분 계시나요? 네, 오늘 느끼셨다시피 두 시 경기 네, 무지하게 뜨겁습니다. 아, 다 선크림도 잘 바르시고 네, 내일 다시 한번 승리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공연과 네, 응원 보여준 치어리더 응원단 여러분들에게도 수고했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자, 무엇보다 가장 수고한 거는 우리 타이거즈의 팬 여러분인 것 같습니다. 타이거즈의 가장 큰 무기예요. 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내일도 승리로 함께합시다. 지금까지 타이거즈 응원단 응원단장 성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